안녕하십니까, 동술사입니다. 오늘은 경시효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경시효과에 대한 그래프는 흙이 생성되고 나서부터 개발까지에 대한 그래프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A부터 B는, A는 이제 흙이 퇴적되거나 퇴적된 흙이 이제 자중 압밀에 의해서 간극비가 줄어드는, 즉 침하가 발생되고 퇴적이 되면서 힘이 좀 발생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B에서 C, B에서 C가 경시효과라고도 하며 지연압축이라고도 하며 연대효과라고 하는데, 힘의 변화가 없이 입자 재배열 등에 따른 원인에 의해서 침하가 발생되는 현상을 나타냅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저희가 개발을 들어가는, 들어가면서 재하를 하고 그 다음에 힘을 다시 풀어주고 다시 재재하를 하는 그런 형태를 나타냅니다. 경시효과가 용어 문제로 자주 출제가 되는데, 힘에 영향을 안 받는 이 차 압밀처럼 이 차 압밀과 연관돼서 작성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경시효과, 즉 침하량이 발생되는 건데, 이 침하량이 많이 발생되는 지반 조건, 점성토 지반 조건이라든지 유기질토, 아니면은 압밀이 많이 부족한 그런 지반이라든지 이런 연약 지반 쪽에서 경시효과가 크게 나타난다 라고 작성을 해주시고, 그거에 따른 대책, 보강이라든지 아니면은 보수 개념으로 그 작성을 해주시면은 합격 답안이 충분히 나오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